아, 그런 건가? 그 부분은 나도 고려해보겠다. 그치만 해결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
눈꽃아!
어, 루테.
안녕, 눈꽃아. 근데 이분은 누구야?
어, 아, 괜찮다.
어? 어?
이쪽은 루테라고 내 친구다.
어? 낯을 많이 가리시는 분인가 보네.
그게, 조금 비슷하긴 하다.
응?
그냥 애는 사람을 무서워한다.
에? 진짜? 왜지?
어, 가봐야 하는 건가? 알겠다. 그러면 나중에 이어서 얘기하도록 하자. 알겠다. 그럼 너도 조심히 가라. 응, 응?
뭐지? 눈꽃아,
왜 그러는가?
너 저분이랑 대화한 거 맞지?
그렇다.
내 귀가 이상한가? 나는 저분 목소리가 안 들렸어.
응?
근데 너는 목소리가 잘 들리는 것 같았고, 뭐지? 뭔가 이상한가 봐.
아, 루테가 이상한 게 아니고, 제어랑 대화하는 방법이 조금 특이할 뿐이다.
에? 어떻게 대화하는데?
뭐라 설명하기가 좀 어렵고 애매하다.
아이, 그럼 됐어. 근데 저분은 누군데?
아, 음,
설마 여자친구?
여자친구? 음, 그게 맞는 말 같다.
진짜로? 진짜로 여자친구라고?
그렇다.
맙소사, 눈꽃이가 여자친구가 생기다니.
왜 그러는가?
너가 여자친구가 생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단 말이야.
응? 어째서인가?
그게 뭔가 넌 안 생길 것 같았어.
에? 어째서인가?
아니야. 그나저나 이걸 서넹이가 알면 큰일 날 텐데.
응? 서넹이가 알면 왜 큰일이 나는 건가?
그게,
어, 눈꽃아, 루테야.
응?
응? 루테, 너 왜 그렇게 놀래?
아니, 그게,
어, 안녕한가, 서넹.
안녕. 근데 둘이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그게,
아, 그냥 날씨가 좋아서 우리 눈꽃이랑 산책하고 있었어.
에? 이 날씨에 더워 죽겠는데?
아이, 서넹아, 여기가 <laughs> 덥긴 뭐가 더워. 엄청 시원하고 좋은데.
어, 루테야, 너 땀부터 닦고 말해.
아, 이건 그런 땀 아니야. 식은땀이야, 식은땀.
응? 식은땀? 루테 너, 뭐 잘못했길래 식은땀을 그렇게 흘리냐?
아, 어? 나 잘못한 거 없는데.
뭔가 이상한데. 눈꽃아, 루테가 뭐 했어?
응?
아무것도 한 거 없다.
근데 왜 저러지?
글쎄다. 나도 잘 모르겠다.
서넹아, 나 잠깐 눈꽃이랑 얘기하고 와도 될까?
아, 나도 같이 껴줘.
그게, 이게 남자 대 남자끼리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
남자 대 남자? 둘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렇게.
응, 응, 이상한 건 아니니까, 잠깐만, 어?
알겠어. 그럼 저기 밭에 가 있을게.
가 있어.
응.
루테, 왜 그러는가?
눈꽃아, 너 여자친구가 있단 거 나 말고 말한 사람 없지?
응? 그렇다.
그거 너랑 나랑만 아는 비밀로 하자. 응?
비밀? 이걸 왜 비밀로 하는 건가?
안 돼. 비밀로 해야 돼. 안 그러면 무슨 큰일이 생길지 모른다고.
루테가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알겠다. 그럼 비밀로 하겠다.
휴, 다행이다. 서넹아, 얘기 다 끝났어.
응. 갈게.
응?
음,
둘이 무슨 얘기를 한 거야?
딱히 별 얘기 안 했다.
뭐야, 그럼 나도 있어도 된 거 아니냐?
아니, 그건 안 됐어.
대체 무슨 얘기를 했길래.
<laughs> 아, 아무것도 아니야? 눈꽃이가 여자친구가 생기다니. 그래, 생길 순 있어. 근데 생기는 것까지 좋긴 한데, 근데 그걸 분명히 서넹이가 알게 되면,
뭐? 눈꽃이가 여자친구가 생겨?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야! 다 죽어버려! 다 죽어버려! 이야! 다 죽어버리려고! 이야!
안 돼! 끔찍해. 어떻게든 이 사실을 서넹이가 모르게 해야 되는데, 분명히 서넹이가 아는 순간 모든 게 끝장날 거야. 그래도 딱히 들킨 일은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래, 서넹이만 모른다면 어차피 만사 오케이야. 그래, 그래, 조심하자, 조심. 항상 조심하는 거야.
오늘은 루테도 쉬는 날이니까 눈꽃이랑 놀고 있겠지? 눈꽃이랑 만나서 또 뭐라고 놀면 좋을까? 어? 눈꽃이다. 에? 근데 그 옆에 여자? 눈꽃이가 나 말고 다른 여자랑 대화를 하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날 빼고. 눈꽃아!
어, 서넹, 안녕한가?
이 여성분은 누구셔?
아, 이쪽은, 그, 응, 가버렸다.
어? 왜 가버리신 거야?
아마도 서넹이 표정이 무서워서 그런 것 같다.
뭔 내 표정이? 너도 무서워? 내 표정이?
그게 서넹 방금까지 표정이 뭔가 대악마 같았다.
대항마라니 장난도 참.
어, 진짠데.
그나저나 저분은 누구야?
아, 쟤는 이름은 라임이라고 한다.
라임?
응,
이름도 이쁘네.
그렇다. 생긴 것도 가장 이쁘다.
가장 이쁘다니? 너 눈에도 저 라임이라는 사람이 이뻐 보여?
응, 그렇다. 이쁠 수밖에 없다.
아, 맙소사. 아, 눈꽃이가 나 말고 다른 여자 보고 가장 이쁘다 했어.
어, 목말라. 물이 어딨더라, 여기쯤에. 어,
<laughs> 루테야!
깜짝아. 서넹아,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루테야, 루테야!
왜 그러는데, 서넹아? 무슨 일 있냐고.
눈꽃이가, 저기 눈꽃이가.
눈꽃이가 왜? 무슨 일 생겼어, 눈꽃이한테?
눈꽃이가 여자친구가 생겼나봐.
어? 여자친구?
응, 저기 앞에서 여자친구랑 대화하는 걸 봤어.
아니겠지. 그냥 대화한 거겠지.
아니야, 그 여자가 세상에서 가장 이쁘고 사랑스럽고 귀엽다고 했단 말이야.
에? 눈꽃이가 그렇게 표현했다고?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가장 이쁘다고 했단 말이야.
아이, 뭐야. 그럼 너가 과장한 거잖아.
그치만 그게 그 말이잖아. 나 어떡해. 눈꽃이가 여자친구가 생기다니.
어, 글쎄, 눈꽃이 치약이, 전실이 초록인 사람인 줄 몰랐네?
응? 너 설마 알고 있었어?
어? 뭐, 여자친구 있다는 거?
응. 어, 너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아는데?
그게,
너 설마 어제 눈꽃이랑 단둘이 얘기했던 것도 눈꽃이 여자친구 얘기였어?
<laughs> 그거는, 어,
쟤 너도 너무해.
아니, 그치만, 그거 알면 너가 너무 충격적일까봐 걱정했단 말이야.
그래도 이렇게 갑작스럽게 아는 것보다는.
응, 다 있었나?
눈꽃아.
눈꽃아.
둘 다 왜 그러는 건가?
눈꽃아, 너 여자친구 생겼다며.
응, 그거 비밀로 하기로 한 거 같은데 서넹이도 아는 건가?
어, 서넹이도 알아버렸어.
어, 근데 뭐 서넹이 알아도 괜찮지 않나?
아니야, 전혀 안 괜찮아.
응, 그런가?
눈꽃아, 그분이랑 사귄 지는 얼마나 됐어?
응? 아마 일주일 정도 됐을 거다.
일주일이나 연애했다고? 벌써?
응? 연애라니?
그분이랑 사귄 지 일주일이라며. 그럼 연애한 게 일주일이지.
그건 무슨 소린가? 친구로 알고 지낸 지 일주일이란 거다.
에? 그럼 친구로 알고, 어? 알고 지내자마자 사귀는 거라고?
그 서넹이 무슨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눈꽃이 너가 그분이랑 연애를 하잖아.
응? 내가 왜 연애를 하고 있다는 건가?
무슨 소리야? 너 그분이랑 아니 그분 여자친구라며.
그렇다. 근데 서넹도 내 여자친구인데 난 서넹과도 연애를 하는 건가?
에? 에? 눈꽃아, 혹시 너 여자친구란 뜻이 여자인 친구 그런 거야?
그렇다.
아, 맙소사. 그러면 그 초록색 분은,
라임? 그분이랑도 여자인 친구야?
그렇다.
그러면, 너 그분이 가장 이쁘다며. 그건 어떻게 된 건데?
라인은 애초에 종족이 우리처럼 사람이 아니라 슬라임이다. 그래서 라임을 제외하면 다 슬라임이라 가장 이쁜 게 맞다.
아, 아,
라임도 슬라임이었는데 여왕이 된 뒤로 저렇게 사람처럼 변한 거다.
그래서 슬라임 중에 혼자 여성체니까 가장 이쁜 거고?
그렇다. 나머지는 다 똑같이 생긴 슬라임이다.
아, 그런 거였어. 그래서 가장 이쁘단 거였구나. 슬라임 중에서.
근데 그분이 슬라임의 여왕이라고?
응? 그렇다.
근데 그분이랑 어떻게 친구가 된 건데?
슬라임이랑 좀비가 사이가 안 좋은데 내가 좀비를 자주 죽이니까 친해졌다. 아이씨, 목 나갈 뻔했네 순간. 슬라임 쪽에선 좀비들이 골칫거리였는데 허구한 날 내가 좀비들을 사냥하고 다니니까 호기심이 생겼고 그래서 나랑 친해진 거라 했다.
아, 그래서 우리를 볼 때마다 인간이어서 우리 무서워한 거야?
그렇다.
아, 뭐야, 진짜로 딱히 비밀할 거 아예 없었네.
응, 응?
눈꽃아, 그러면 너 막 진짜로 연애하는 여자인 친구 말고 진짜로 막 사랑하는 여자친구는 없는 거지?
그렇다.
오 예.
어휴, 살았다.
응? 뭐가 살았다는 건가?
<laughs> 두고사 지구 종말이 올 뻔했어.
지구 정말? 응?
눈꽃이는 여자친구가 없다.
루테, 방금 저 말 뭔가 기분이 묘하다.
응,
뭔가 기분이 나쁘다.
아니야, 괜찮아.
예.